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치유 찬양 Day to day, day after day, praise His name. Amen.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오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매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노래하는 순례자는 치유산책, 치유 찬양입니다. 노래하는 순례자는 시편을 중심으로 낭독을 하면서 제가 만든 찬양으로 꽃을 피우는 치유산책, 치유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이 시편은 상한 심령, 상처받은 영혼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을 대변하는 그런 대표적인 우리의 치유를 담당하는 그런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던져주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행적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중요하신 말씀을 차례대로 소개하고 있는 치유산책입니다. 많은 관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저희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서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며 저희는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나의 하나님 아버지시여, 지금 내가 아버지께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건지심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들도 그리하오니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저희 말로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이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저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저희 말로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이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